소문속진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팬들을 숨도 못 쉬게 만드는 비밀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정동원의 미발표 신곡은 왜 장민호를 첫 청음 순간 눈물 흘리게 만들었을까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연말 신곡들이 쏟아져 나와 활기를 띠는 한국 음악계에서 정동원의 완전한 침묵은 오히려 예상치 못한 중심으로 떠올랐다. 티저도 없고 제목도 공개되지 않았으며 멜로디 한 소절조차 흘러나오지 않았다. 모든 것이 철저히 비밀에 붙여지면서 팬들과 언론은 매 시간을 기다릴 수밖에 없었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침묵이 깊어질수록 열기는 더 거세졌다. 사람들은 이 침묵을 활시위가 팽팽하게 당겨진 순간에 비유하며 이제는 감정을 관통할 그 한 발만을 기다리고 있었다. 분위기를 더욱 달아오르게 만든 것은 아무도 제대로 듣지 못한 신곡에 대한 입소문이었다. 극히 소수만이 데모를 접했음에도 그 짧은 반응만으로 수많은 추측과 기대가 폭발적으로 늘어났다. 그중 가장 큰 반향을 일으킨 것은 장민호가 단 몇 초를 듣고 눈물을 흘린 장면이었다. 수많은 무대 경험을 가진 침착한 가수임에도 정동원의 목소리가 담긴 그 새로운 노래를 듣는 순간 감정을 숨기지 못했다. 붉어진 눈가와 고개를 떨군 모습은 순식간에 퍼져나가며 화제가 되었다. 그것은 단순한 눈물이 아니라 진심에서 우러난 감동이었기 때문이다. 여러 내부 관계자들에 따르면 이번 신곡은 기존처럼 그저 전달받아 부르는 곡이 아니었다. 정동원이 직접 작사에 참여했으며 자신의 내면 세계를 가장 솔직하게 풀어낸 첫 작품이라는 평가가 나온다. 가사 한 줄, 표현 하나까지도 오랜 시간 고민하며 마치 자신의 일기를 음악으로 다시 쓰듯 만들어진 곡이라고 한다. 감정과 음악적 사고에서 한층 성숙해진 모습은 그가 더 이상 트로트 신동이 아니라 진정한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데모를 들은 사람들은 이것이 단순한 발라드도 아니고 시장 공식에 따라 만들어진 곡도 아니면 가족에 대한 그리움과 어린 시절의 상처, 팬들에게 전하는 진심 어린 감사, 그리고 시간만이 만들어낼 수 있는 경험들이 담긴 순수한 감정의 조각이라고 전한다. 이러한 이유로 회사 관계자가 하늘이 내린 선물이라고 말했을 때 사람들은 그것을 과장된 홍보로 받아들이지 않았다. 오히려 정동원이 녹음실에서 여러 번 눈물을 흘렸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이 노래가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그의 삶에서 잘라낸 한 조각이라는 사실을 이해하기 시작했다.
그의 내면을 깊이 파고든 그 조각은 정동원 본인뿐 아니라 듣는 이들까지 감정의 흐름 속으로 끌어들이기에 충분했다. 그래서 신이 내린 선물이라는 표현이 강하게 퍼져나갔다. 사람들은 이 곡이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영감이며 진정성으로 타인의 마음에 닿을 수 있는 힘이라고 믿었다. 그 사이 정동원의 팬덤은 이전에 없던 열기로 가득 차 있었다. 공식 정보는 단 하나도 공개되지 않았지만 팬들은 작은 암시 하나, 백스테이지 사진 한 장, 과거 콘서트에서 정동원이 무심코 흥얼거린 멜로디 한 줄까지도 모두 모아 분석하며 신곡이 걸작일 것이라고 확신했다. 기다림은 그들에게 지루함이 아니라 즐거움이 되었고 정동원과 함께 걷는 하나의 여정이 되었다. 그들은 그의 모든 노력이 반드시 값진 결과로 돌아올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이다. 팬들의 열기로 축제 분위기가 이어지는 동안 언론과 음악계 역시 주목하기 시작했다. 장르도, 구조도, 메시지도 아무도 알 수 없었지만 데모를 들은 이들의 첫 반응만으로도 정동원이 중요한 변곡점에 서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다. 한 베테랑 음악 평론가는 예전 우리가 그를 신동이라 불렀다면 이번 노래는 진짜 아티스트 정동원의 탄생을 알리는 신호가 될 것이라고 말했다. 아직 누구도 노래를 듣지 못했음에도 이 평가에 많은 이들이 동의했다. 최근 정동원의 모습에서 느껴지는 차분함, 깊어진 눈빛, 그리고 삶의 호흡이 배어있는 목소리는 분명한 변화의 증거였기 때문이다. 그러한 흐름 속에서 정동원이 깊이 존경하는 형인 장민호의 눈물은 더욱 중요한 증거가 되었다. 많은 사람들은 그 감정이 절정의 멜로디 때문이 아니라 정동원의 성장을 보고 느낀 것임을 알지 못한다. 그것은 한 원숙한 아티스트가 후배가 오래된 한계를 넘어 기술보다 감정이 앞서는 지점에 도달한 모습을 목격한 순간이었다. 카메라에 포착된 그 장면에서 대중이 본 것은 눈물이 아니라 인정이었다. 이번 컴백에서 가장 놀라운 점은 노래가 아직 발표되지 않았음에도 이미 하나의 이야기로 자리 잡았다는 것이다. 사람들은 리듬이나 가사보다 감정, 여정, 그리고 내면의 변화에 대해 이야기했다. 체계적인 홍보 전략이 중심이 되는 음악 산업에서 이는 매우 이례적인 일이다. 정동원은 단지 몇 가지 정보와 데모를 들은 이들의 진솔한 표정만으로도 모두를 참지 못할 카운트다운 상태로 이끌었다.
정동원의 컴백을 둘러싼 열기는 시간이 지나며 더욱 거세졌다. 데모를 접했던 이들의 작은 증언들이 이어지며 다양한 비하인드 스토리가 퍼져나갔다. 그 중에서도 장민호의 반응은 여전히 대중의 마음을 붙잡는 중심이었다. 프로그램 소리를 따라 걷는 시간 위 관계자들은 그 순간이 매우 갑작스럽고 동시에 진솔했다고 전한다. 클로즈업 카메라도 없었고 대본도 연출도 없었다. 단지 경험 많은 한 아티스트가 앉아 노래를 듣고 감정이 차오르는 대로 받아들였을 뿐이다. 신곡이 흘러나오는 순간 작은 공간을 깊은 정적이 감쌌다. 수많은 데모를 접해온 기술 스태프들조차 익숙하지 않은 기류에 잠시 멈칫했다고 한다. 아마도 곡이 가진 순수한 에너지가 시간을 느리게 만들고 모두가 정동원의 호흡에 맞춰 함께 숨을 고르게 만든 듯했다. 그리고 단 몇 초 후 장민호의 어깨가 작게 떨렸고 그는 고개를 숙인 채 오래도록 말을 잇지 못하다 붉어진 눈으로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그 고요한 눈물은 모든 것을 설명하고 있었다. 그것은 후배를 지켜보며 느낀 놀라움과 자부심이 뒤섞인 감정이었다. 거친 데모 한 곡이 무대와 인생의 압박에 익숙한 예술가의 가장 여린 지점을 건드릴 수 있다는 사실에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다. 그러나 음악에는 본래 그런 힘이 있고 정동원의 목소리는 그 힘을 자연스럽게 드러냈다. 이런 진정성 덕분에 전문가들은 정동원의 도약을 더욱 진지하게 바라보기 시작했다. 과거에 그는 트로트 신동이라는 칭호를 얻었지만 그 칭호는 자랑이면서 동시에 틀 안에 가두는 부담이기도 했다. 그 틀을 깨기 위해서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감정으로 이야기를 만들어낼 수 있어야 한다. 이번 곡은 그 사실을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는 증거였다. 제작 과정 내내 정동원과 함께한 이들은 그가 더 이상 스태프의 방향을 따르는 소년이 아니라 모든 결정에 주도적으로 깊이 관여하는 아티스트로 변하고 있다고 전했다. 음악적 이야기의 구성부터 목소리의 색채 선택, 가사 한 줄 한 줄의 표현까지 모든 과정을 놀라울 만큼 진지한 태도로 임했다. 어떤 날은 작은 한 구절의 올바른 감정을 찾기 위해 녹음실에서 몇 시간씩 앉아 여러 버전을 시도하고 충분히 진솔하지 않다고 느끼면 과감히 버리기도 했다. 그는 더 이상 아름다운 목소리를 들려주는데 그치지 않고 자신의 마음을 가장 솔직하게 전달하고자 했다. 이는 감정을 재현하는 가수에서 자신만의 감정을 창조하는 아티스트로 나아가는 중요한 전환점이었다. 이 지점에서 사람들은 왜 장민호의 눈물이 그토록 큰 울림을 가졌는지 이해하기 시작했다.
그는 단순히 한 곡을 들은 것이 아니라 성장의 순간을 들었다. 잘 부르는 정동원을 본 것이 아니라 완전한 아티스트로 변화해가는 정동원을 본 것이다. 그 변화는 한 소년이 내면의 문턱을 넘어 자신의 이야기를 스스로 써내려가기 시작하는 순간과도 같았다. 더 이상 경쾌한 트로트나 귀여운 이미지에 기대지 않고 그의 목소리에는 어린 시절의 상처, 간절한 그리움, 그리고 오랫동안 마음속에 품어온 사랑이 실려 있었다. 그동안 정동원의 팬들도 뜨거운 기대 속에서 또 다른 여정을 보내고 있었다. 분석할 티저가 없자 팬들은 그의 일거수일투족에서 단서를 찾기 시작했다. 녹음실 사진 한 장만 올라와도 수백 개의 댓글이 달리며 숨겨진 의미를 추측했고, 라이브 방송에서 무심코 흥얼거린 한 소절조차 신곡의 힌트라며 커뮤니티 전반에 퍼져나갔다. 각종 게시판에는 신곡 제목을 예측하는 글들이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어떤 팬들은 정동원이 최근 등장했던 영상 속 표정을 분석하며 곡의 분위기를 추측했고, 또 어떤 팬들은 그동안 정동원을 울컥하게 만들었던 주제들을 모두 정리해 이번 노래가 어떤 내용을 담을지 논리적으로 예측하기도 했다. 이러한 모든 움직임은 깊은 팬층과의 연결이 없다면 대형 아티스트들도 쉽게 만들어낼 수 없는 독특한 분위기를 형성했다. 특이한 점은 팬덤뿐 아니라 멀리서 정동원을 지켜보던 일반 청중들까지도 그 호기심에 동참했다는 것이다. 그들은 열성적인 팬은 아니지만 장민호 같은 베테랑 가수를 올린 노래라면 결코 평범하지 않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다. 일부 전통 트로트를 즐기던 중장년층 시청자들마저 이번 신곡이 클래식한 감성과 정동원이 지난 몇 년간 보여온 현대적 감성이 조화된 작품일 것이라는 기대를 드러냈다. 이러한 흐름은 관심을 팬덤의 범위를 넘어 한국 음악계 전체가 주목하는 현상으로 확대시켰다. 더 깊은 층위로 들어가 보면 많은 사람들이 이번 노래를 기다리는 이유는 정동원의 성장 서사 자체에 있다. 그는 정형화된 방식으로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들어선 소년이 아니었다. 오히려 평범한 환경에서 자라며 감정적인 빈틈도 경험했고 또래보다 일찍 성숙해야 하는 상황을 여러 번 겪었다. 그래서 그가 노래할 때마다 청중은 목소리에서 사실된 감정을 발견하곤 했다. 이번에 정동원이 직접 작사에 참여하면서 그 진실함은 더욱 뚜렷하게 드러났다. 말하지 못했던 감정들이 가사로 녹아들었고 마음속에만 간직했던 이야기들이 팬들에게 전하는 선물이 되었다. 사람들은 아티스트의 성장은 기술이 아니라 진짜 감정과 마주할 용기에서 비롯된다고 믿는다. 그리고 정동원은 매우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또래 아티스트들보다 먼저 그 경지에 다가섰다.
기대감이 커져가는 가운데 언론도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다. 무엇이 이번 컴백을 특별하게 만드는가? 그 답은 정동원과 그의 팀이 선택한 방식에 있었다. 말을 줄이고 작품에 더 집중하는 전략, 홍보를 최소화하고 메시지를 깊게 만드는 접근, 티저와 비주얼 공개가 당연시되는 시장에서 정동원의 침묵은 의도하지 않았음에도 오히려 강력한 차별점이 되었다. 감정에서 비롯된 기대가 마케팅보다 더 큰 힘을 발휘한 사례는 오랜만이었다. 이는 대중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동시에 음악의 본질을 다시 생각하게 만들었다. 때로는 진실된 이야기와 그것을 전달할 수 있는 목소리 하나만으로 모든 전략이 불필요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일깨우는 순간이었다. 모든 기다림이 절정에 이르렀을 때 대중이 준비된 감정의 폭발을 촉발할 마지막 신호만이 남아있었다. 정동원의 소속사는 첫 번째 티저가 12월 11일 0시에 공개된다고 알렸고, 이 소식은 팬들이 즉시 밤새 카운트다운을 시작하게 만들었다. 티저가 몇 초일지, 노래가 어느 정도까지 공개될지 아무도 알지 못했지만 그 발표 시각 하나만으로도 SNS는 예측의 물결로 가득 찼다. 팬들에게는 기다리는 매 순간이 특별한 의미를 가졌고, 이번 컴백이 단순한 음악 발표가 아니라 성장하는 아티스트와 함께 걸어가는 여정처럼 느껴졌다. 열기가 점점 고조되던 그때 팬들은 마치 과거 속 단서를 찾듯 정동원의 오래된 순간들을 다시 나누기 시작했다. 아주 어린 나이에 무대에서 트로트를 부르던 영상, 가족을 떠올리며 울먹이던 장면, 진심을 다해 팬들과 소통하던 투어의 순간들까지 모두 회상 속에서 되살아났다. 팬들은 단지 한 곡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어린 소년이었던 정동원이 얼마나 성장했는지, 그리고 그가 어떤 이야기로 자신의 삶을 들려줄지 기대하고 있었다. 이 시기, 전문가들 역시 더욱 깊이 있는 평가를 내놓기 시작했다. 베테랑 프로듀서들은 젊은 아티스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노출 빈도나 차트 성적이 아니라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자신만의 음악적 목소리를 발견하는 순간이라고 말했다. 제작진의 말에 따르면 이번 신곡은 정동원의 진짜 경험과 마음에서 비롯된 작품으로 그가 작사에 참여한 것은 단지 출발점일 뿐이었다. 더 중요한 것은 그가 모든 감정과 의미를 명확히 전달하기 위해 온 마음을 쏟았다는 점이었다. 그 결과 이 노래는 감동을 주는데 그치지 않고 그의 한 부분을 그대로 담아낸 작품이 되었다. 아직 어린 나이임에도 정동원은 보통 사람이 오랜 세월을 겪어야만 도달할 수 있는 감정의 변화를 이미 경험해왔다고 할 수 있다.
이른 유명세는 결코 가볍지 않은 압박을 가져왔지만 동시에 정동원이 더 넓고 다층적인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기회를 주었다. 빽빽한 스케줄의 방송 촬영, 화려한 조명이 비추지만 예술가에게 특유의 고독이 자리하는 대형 무대들. 이러한 모든 경험이 그의 목소리에 스며들어 성숙함으로 나타났다. 아마 이런 시간들이 없었다면 지금처럼 듣는 이들을 자기 자신의 기억 속으로 끌어들이는 곡을 만들어낼 수 없었을 것이다. 오랜 시간 트로트를 사랑해온 팬들 역시 이번이 정동원이 새로운 단계로 나아갈 적기라고 느끼기 시작했다. 이제 그는 더 이상 트로트 신동으로만 불리지 않고 긴 호흡의 커리어를 펼칠 준비가 된 젊은 아티스트로 받아들여지고 있었다. 신곡 소식에 대한 반응에서도 이는 분명하게 드러났다. 사람들은 단순히 멜로디를 궁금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어떤 이야기를 담았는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알고 싶어 했다. 무엇보다 어떻게 한 젊은 아티스트가 선배의 눈물을 이끌어낼 만큼 강력한 작품을 만들어냈는지 궁금해했다. 그 열기 속에서 정동원과 함께 일한 이들은 또 다른 관점을 전했다. 그들에 따르면 정동원은 컴백을 앞둔 젊은 가수처럼 들뜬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 오히려 조용하고 침착했으며 때때로 실제 나이보다 훨씬 성숙해 보였다고 한다. 그는 녹음본을 수십 번 반복해서 들으며 전달하고자 하는 감정에 가장 가까운 표현을 찾기 위해 문장 하나, 호흡 하나까지 반복해서 수정했다. 중간에 멈추어 눈물을 흘린 날도 있었고, 진정을 위해 잠시 자리를 떠났다가 더 단단한 마음으로 돌아온 날도 있었다. 이번 작업은 정동원 스스로가 지나가야만 하는 하나의 치유 과정이기도 했다. 그렇기 때문에 데모를 들은 이들의 반응이 모두 강렬할 수밖에 없었다. 그들은 이 노래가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그의 영혼 일부가 열리고 있다는 사실을 본 것이다. 한편 팬들은 또 하나의 흥미로운 현상을 만들어냈다. 그들은 정동원의 침묵 자체를 이야기의 일부로 받아들였다. 다른 아티스트라면 티저를 과하게 공개했을 상황에서도 정동원의 팬들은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 그 상태를 오히려 즐겼다. 그들에게 이 신비로움은 다시 오기 어려운 짜릿한 긴장감이었다. 지금 막 열리려는 거대한 문 앞에 서 있는 듯한 느낌. 그리고 그 문 뒤에는 쉽게 드러낼 수 없을 만큼 큰 이야기가 숨어 있다는 확신이 그들을 사로잡았다. 정보의 부족은 실망이 아니라 기대감을 집중시키는 에너지가 되었다.
트로트 황금기를 직접 경험했던 중장년층 팬들 중 일부는 정동원이 진짜 아티스트의 기질을 가진 드문 신예라고 평가하는 장문의 글을 남기기도 했다. 그들은 정동원이 감정을 연결하는 방식의 섬세함, 맑으면서도 깊이를 가진 목소리, 그리고 무엇보다 듣는 이가 자신의 이야기를 떠올리게 만드는 힘을 높게 평가했다. 이는 과거의 거장들이 지녔던 능력이기도 했다. 모두가 신곡을 향해 집중하던 그때, 장민호의 이야기는 여전히 가장 강력한 증거처럼 회자됐다. 단지 눈물을 흘린 순간 때문만이 아니라 그가 이후에 남긴 말 때문이었다. 왜 그렇게 울컥했냐는 질문에 그는 노래가 아니라 마음이 들렸다 고 답했다. 음악을 이해하는 사람이라면 이 말의 무게를 잘 안다. 좋은 목소리는 귀를 사로잡지만 진심에서 나온 목소리만이 마음을 움직인다. 바로 이 점이 아직 공개되지 않은 곡이 유난히 큰 힘을 발휘하는 이유였다. 관심이 집중되는 가운데 음악계에서는 중요한 질문이 나왔다. 이 노래가 정말로 정동원의 커리어의 전환점을 만들 수 있을까? 많은 이들은 그렇다고 믿었다. 그의 모든 행보가 이전의 안전한 위치를 벗어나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었기 때문이다. 대중이 만들어 놓은 울타리에서 벗어나 스스로 자신의 길을 선택하고 자신의 이야기를 직접 들려주는 아티스트로 거듭나려는 모습이 그가 선택한 침묵에 그대로 드러났다. 그는 말은 적게 했지만 그 침묵이야말로 모두의 시선을 끌어당기는 힘이 되었다. 티저 공개를 앞둔 순간 대중에게 퍼진 감정은 더 이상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신뢰였다. 아무도 멜로디를 모르고 아무도 가사를 모르지만 모두가 자신의 감각을 믿고 있었다. 이 노래가 마음을 울릴 것이라는 확신. 그리고 데모를 들은 이들이 처음부터 목이 메었다는 사실이 그 믿음을 더욱 굳게 만들었다. 이 기다림 속에서 사람들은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다. 정동원의 음악은 더 이상 홍보 전략이나 제작 공식에 기대지 않는다. 그것은 감정에 기반하고 이야기에 기대고 진심 어린 목소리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퍼져나갈 수 있다는 진리를 증명하고 있었다. 아직 공개되지 않은 노래가 이미 사람들의 마음에 닿았다면 그것은 아티스트가 거둘 수 있는 가장 큰 성취였다. 노래가 만들어지기 시작한 순간부터 티저 소식이 전해지기까지의 여정을 되돌아보면 정동원의 성장은 무대 위의 찰나에서 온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감정과 마주한 긴 시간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그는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감정을 노래로 풀어내는 법을 배웠고, 아픔을 아름다운 음악으로 바꾸는 법을 배웠으며, 타인의 기대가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따라가는 법을 배웠다. 그래서 아직 아무도 듣지 않은 신곡이 이미 따뜻함과 공감, 그리고 희망을 품고 공동체 전체에 스며들 수 있었다. 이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은 티저가 공개되는 시점도 발매일도 아니었다. 진정한 의미는 대중이 정동원이 더 이상 어린 소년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에 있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존재를 넘어 음악으로 자신의 마음을 털어놓고 스스로를 치유하며 수많은 사람과 보이지 않는 연결을 만들어내는 아티스트가 되어 있었다. 이번 컴백은 그래서 단순한 신곡 공개를 넘어 진실한 감정이 시간이 흘러도 사라지지 않는 힘을 가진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순간이 되었다. 그 노래가 마침내 울려 퍼지는 순간, 사람들은 왜 장민호의 눈물이 그렇게 큰 의미를 가졌는지 알게 될 것이다. 왜 팬덤이 밤잠을 설칠 만큼 열광했는지도, 왜 침묵이 전례 없는 거대한 파도를 만들어냈는지도 이해하게 될 것이다. 마음이 노래하기 시작하면 음악은 더 이상 단순한 소리가 아니다. 그것은 선물이 된다. 누구나 느낄 수 있는 선물. 정동원이 오랜 시간에 걸쳐 비로소 건네게 되는 선물. 그리고 이보다 더 아름답게 부를 수 없는 이름. 하늘이 내린 선물. 이 영상의 내용은 공개된 자료와 검증된 정보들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으며 이야기의 흐름을 위해 일부 내용이 해석되었으나 정확성은 유지되었습니다. 본 채널은 유튜브 정책을 준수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함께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평온하고 따뜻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